뚝. 조항 종입니다. 시간의 탐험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화는 다크라이와 그리고 제가 <laughs> 편집하면서 다시 한번 돌아봤을 때 느낀 거지만은 크리세리아가 아니고 크레세리아였네요. <laughs> 뭔가 이상하다 했었어요. 네, 크레세리아를 만났는데, 아이 그냥 크리세리아라 볼래 난. <laughs> 네, 그래서 루리리가 악몽에 빠져가지고 못 나와서 루리리의 꿈속에 들어갈 수 있는 전 범죄자 슬리프를 찾으러 가려고 했습니다. 가볼까요? 수행의 산에 틀어박혀 가지고 수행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지비지비?
루리가 걱정돼 지비.
루리리가 걱정돼 지비. 루리리는 무사할까? 뭐라고? 망복이 당번하고 싶다고? 지금은 그런 거 살 때 아니잖아 너희들. 애초에 그럴 생각 없었어. <laughs> 아, 너는 진짜로 정말 한결같구나. 귀엽다. 수행의 산은 여기 있는 동쪽 방향에 있어요. 힘내요. 고마워. 슬리프를 찾아줘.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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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황금 사과를 구하러 다녔는데 포기했어. 니로우는 끈기 있게 탐색을 잘 못해. <laughs>
황금사과보다 더욱 갖고 싶은 것이 생겼도다. 그것은 횡재금이로다. 어딘가에 막대한 횡재금이 묻혀있다는 소문이 있도다. 너희는 뭔가 모르도다.
아, 니로의 이 말투 너무 마음에 든다. 그치, 걱정되지. <laughs> 얘네들 진짜 오랜만이다.
슬리프. 아, 수배자였던 녀석 말인가?
루리리가 잡는 때 깨어나지 않는다고? 대체 어떻게 돼버린 걸까? 그러게 말이야. 바로 한번 가볼까요? 수행의 파수꾼의 동굴 다음, 아, 뭐, 그치. 파수꾼의 동굴 다음일 것 같았어. 왠지 몰라도. 그렇게 생각하면 제로의 섬은 진짜 어려운 곳이구나. 이 뒤에 있잖아, 이거. 자, 수행의 산으로 나저 go go. 헤이, 찌끄찌 찌끄찌 헤이. 여기군. 오, 노래 뭔데? 여기가 수행의 산이구나. 루리리가 깨어나지 않는 원인을 밝혀내려면 슬리프의 협력이 필요해. 그러니까 슬리프를 빨리 찾자. 그러자. 힘내자 주아옹 주아옹 주아옹. 최근에 그 시간의 탐험대 1화? 어? 몽키! 약골 아니야, 약골. 에이? <laughs> 약골. <laughs> 그 시간의 탐험대 1화를 봤었어요. 근데 <laughs> 1화 오, 헤라크로스 약해! 1화를 봤었는데 피카츄의 지금의 더빙하고 1화 때의 더빙하고 <laughs> 차이가 너무 나더라고요. <laughs> 지금 약간 아아 이런 톤이면은 그때의 피카츄는 약간 아아 안녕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예. 피카츄가 많이 둥글둥글해졌네. 성원순까지 나오네? 잠시만, 생각해보니까 나 노멀 타입이잖아.
피카츄 도와줘. 피카츄. 옳지. 피카츄 좀만 더. 피카츄 한 대 더. 한 대 더. 나이스 피카츄.
설마 설마 하는데 슬리프랑 싸우진 않겠지? 아무래도
이전의 서력을 갚아주마
이러면서 덤벼드는 거 아니겠지? 뭐 해봤자 상대도 안 되겠지만. 올라가면서 하는 잡담인데 어제 오랜만에 편의점에 가봤단 말이에요. 근데 안 그래도 신라면, 그러니까 농심이 이것저것 많이 만드는 거 알고 있는데 투움바 신라면이 있더라고요. 투움바 신라면. 어? 잠시만, 예, 기다려봐. 너 혹시 고스트 타입이니? 귀여워! <laughs> 투움바 신라면을 사서 먹어봤습니다. 먹어봤는데 제 감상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레벨업. 그냥 까르보나라 신라면 아니야? <laughs> 같은 느낌? 어이. 근데 맛은 있었어. 맛은 있었는데 한 봉지에 1,500원은 좀 비싸지 않아? 두 봉지밖에 못 샀어요. 그래서 편의점은 봉지채 잘 안 파잖아요. 그래서 두 봉지밖에 못 샀어요. 여러분들은 무슨 라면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맞춰보세요. <laughs> 댓글에 맞추시는 분한테 추첨을 통해서 <laughs> 뽀뽀해드릴게요. 수행이 산이라서 그런지 격투 타입이 많이 나온다. 캔카도 나오시고 암컷 헤라크로스다. 헤라크로스의 뿔이 저렇게 하트 모양이면 암컷이거든요. 역시나. <laughs> 붐이 두 개 있는 것부터 알아봤어. 왠지 그럴 것 같더라. 오오오, 이거 가능성 있을지? 가능성 있다는 건 무슨 개뿔. <laughs> 스카이 어퍼. 텅구리가 있어가지고 방전 봉인 당했네. <laughs> 그거 잘 안 맞지? 나도 알아. <laughs> 좋아. 왠지 20층일 것 같았어. 수행의 산 정산. 어? 저기 있는 거 슬리프 아니야? 어디? 어 진짜? <laughs> 설마 저거 기마 자세 아니야? 슬리프!
우와, 너희들은 여기 뭘 하러 온 거야? 나는 이제 나쁜 짓은 하지 않아.
잠깐만 기다려줘 슬리프. 우리는 슬리프를 잡으려고 온 게 아니야. 슬리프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온 거야.
내게? 도움을 바란다고?
응.
루리리가 누군지 기억나지? 그 루리리가 잠이 든 후 전혀 깨어나지 않고 있어.
뭐, 루리리가?
어째서 깨어나지 않은지 알 수가 없어서. 그런데 슬리프라면 꿈속에 들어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그래서 여기에 온 거야. 저기 슬리프, 어때? 도와줄 수 있겠어?
나는 예전에 루리리에게 못된 짓을 하고 말았어. 속죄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이라도 루리리에게 힘이 된다면 내가 어디까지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해볼게. 슬리프! 빨리 루리리가 있는 곳으로 안내해줘.
이쪽이야, 빨리! 아, 이렇게 빨리 가는구나. 아, 예. 바로 왔네. 어때, 슬리프? 잘 될 것 같아?
너희들 지금부터 모험을 떠날 준비를 하도록 해.
갑자기?
준비가 끝나면 너희들을 루리리의 꿈속으로 보낼게.
아! 꿈속으로 모험을 하러 가는구나. 아, 재밌는데 이건 또. 뭐? 그 얘기는?
그렇다. 루리리의 꿈속에 들어갈 수 있는 것 같다.
잘됐다! 마릴! 이제 악몽의 수수께끼를 조사할 수 있게 됐어.
네. 하지만 꿈속에서 부디 조심하도록 해. 왠지 모르게 이 꿈속에서 굉장히 사악한 공기가 느껴져.
그렇구나. 알았어. 조심할게.
또 꿈속에는 너희들만 다녀오도록 해. 나도 함께 가고 싶지만 솔직히 내 실력으로는 너희들에게 방해만 될 것 같아. 많은 도움을 주지 못해 미안하지만.
그렇지 않아. 꿈속으로 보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고마워, 슬리프. 그럼 모험 준비를 하고 올게. 가자, 조항! 그렇구만. 꿈속으로 모험이라 재밌는데? 길드원들도 다 알고 있으려나? 다 모여있네.
뭐? 꿈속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고? 그거 잘됐다. 하지만 이제부터구나. 가제, 슬리프는 정말 반성할까? 난 의심만 하고 한심한 것 같아. 가제.
아니야. 그게 맞는 거야. 사람은 쉽게 바뀌지만 쉽게 변하지 않지.
꿈속을 탐험하는 거 어떤 느낌일까요? 야, 전혀 모르겠어요. 꿈속으로 갈 수 있지비. 다행이지비. 슬리프 자 다행이야. 하지만 지금부터 중요해. 열심히 루리리의 꿈의 원인을 밝혀줘.
자, 루리리의 꿈속으로 들어가볼까?
오, 꿈속으로 갈 준비는 다 됐어?
물론이야.
알았다. 그럼 이쪽으로 와.
어느 쪽으로?
지금부터 루리리의 꿈속에 너희들을 보낼게. 간다!
오! <laughs> 우와! 연출!
여기가 꿈속인가?
피카츄 좌옹. 들려? 나다 슬리프다.
어, 들려.
다행이야. 무사히 들어갔나 보구나. 전에도 말했지만 이 꿈속에서 사악한 기운이 느껴져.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조심히 다녀와.
고마워 슬리프. 그럼 가자. 꿈속으로. 꿈속으로 갈 수도 있는 거냐? 악몽의 꿈속. <laughs> 여기도 던전이구나. <laughs> 어? 픽시? 나는 고스트 타입 이런 애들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삐삐구나. 픽시가 아니고. 의외네.
에.
함정 겁나 많은데? <gasps> 해피너스! 아니, 댓글에서 이런 말을 들었거든요. 그 다음에 갈 던전에서 경험치를 많이 땡겼다고. 그게 이 소리였구나! 해피너스가 나오는구나! 경험치 얼마 주지? 1260! 괜찮은데? 여기서 레벨 좀 많이 올리고 갈까? 파랑구조대에서는 럭키가 엄청 희귀한 <gasps> 그렇다면 링크 기술을 쓰는 게 훨씬 더 경험치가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laughs> 1890.
Happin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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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에브리! 내 최애 포켓몬! 죽어라. 에브리! 내 최애 포켓몬! 다시 한번 죽어라. 나이스. 와, 레벨업 진짜 빨리 된다. 레벨 60대인데 벌써 레벨업 됐으면은 이거 진짜 빠른 건데. 깊은 곳. 배고파 뒤지는 줄 알았네. 오랜 결미로 연맹하면서 <laughs> 왔어요. 정 안쪽으로 많이 들어온 것 같아. 크레세리아 나오려나? 여기서부터는 계속 같은 길이 이어지고 있나 본데? 조금 더 앞으로 가보자. 오. 갑자기! 당신들은 어떻게 여기 크레세리아인가? 좌우! 누군가 있어! 누구야? 어디에 있냐? 모습을 드러내라! <clears throat> 저는 진짜 크레세리아다! 아! 너는? 아, <laughs> 이 브금. 당신의 포켓몬은 브금. 저는 크레세리아.
크레세리아? 꿈에 나왔던 그 크레세리아야.
당신들이 어떻게 여기에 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지만 마침 잘됐습니다. 저도 당신들을 만나고 싶었으니까요. 크리세리아? 역시 그건 그냥 꿈이 아니었어. 뭐야, 너도 꿨었냐? <laughs> 그런 거 지금 숙면 잘했던데. <laughs> 푹 잘 자던데 너. <laughs>
뭐?
그럼 꿈속에서 본 것은? 네, 예전에 꿈속에서 말씀드린 대로 당신들은 이 세계에 있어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 근데 좌홍은 그렇다 쳐도 페카츄는 아니지 않나?
당신들이라고?
역시 좌홍도 나와 같은 꿈을 꿨구나. 나는 한번 미래로 갔다가 그리고 다시 이 세계로 돌아왔어. 그 일 때문에 세계가 부서지게 될 거라고. 아, 미래를 갔다 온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렇구나. 꿈속에서 크리세리아가 말했어.
꿈을 꾼 건 나만이 아니야, 다옹. 게다가 페카츄도 이 세계에 있어서는 안 되는 존재라고 크리세리아에게 들었단 말이야, 다옹.
저기 크리세리아, 가르쳐줘. 미래 세계로 갔던 나와 원래 미래의 인간이었던 좌홍 때문에 이 세계의 공간이 뒤틀려졌다는 이야기는 알겠는데, 공간이 뒤틀리면 어째서 세계가 부서져 버리는 거야? 공간의 뒤틀림이 커지면 어둠의 힘도 증폭되고 결국 세계는 악몽에 둘러싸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악몽에 둘러싸인다고? 네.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야 루리리의 꿈속이겠지? 그렇습니다. 루리리의 악몽의 꿈속입니다. 그리고 루리리는 악몽을 계속 꾸며 잠에서 깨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세계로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그치. 결국에는 살고 있는 생물이 생명활동을 못하면은 그 세계는 멸망과 다름없지 뭐. 지금 악몽을 꾸는 것은 루리리뿐이지만 시간이 흐르면 다른 포켓몬도 악몽을 꾸게 되고 잠에서 깨어나지 못하는 포켓몬은 점점 늘어나서 결국에는 모든 포켓몬이 꿈에서 깰 수 없게 됩니다.
모든 포켓몬이?
저기 크리세리아. 그럼 공간의 뒤틀림을 없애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어떻게 하면 공간의 뒤틀림을 없앨 수 있는 거야? 공간의 뒤틀림을 없애는 방법은 단 하나. 그것은 <laughs> 아, 설마 보스전 아니지? <laughs> 에이, 설마. 당신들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뭐? 우리들이? 그리고 나는 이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신들을 없애는 이 순간을. 잠깐만 기다려. 우리는 그렇게 이해도 안 되는데 사라지고 싶지 않아. 그럼 모든 포켓몬이 악몽에 둘러싸이는 것은 괜찮다는 말입니까? 그건 바라지 않지만. 크리세리아, 정말로 정말로 우리가 사라지면 세계를 구할 수 있는 거야? 구할 수 있습니다. 당신들의 존재가 세계를 파멸로 몰아넣고 있으니까. 죄송하지만 각오하십시오. 이제 세계는 구한 말할 수 있어. 으아!
어이! 좌옹! 피카츄! 어디에 있어? 설마! 조금만 더 하면 끝냈었는데. 지금은 그냥 보내드립니다만 당신들은 언젠가 없을 것입니다. 만약 정말로 세계를 구하고 싶다면 당신들 스스로 사라져야 할 것입니다. 그럼 아, 싸우는 거 아니구나. 다행이다. <laughs> 휴, 살았다. 아, 여기 있었구나. 응? 너도 올 수 있는 거냐? 슬리프? 어째서 여기?
너희들이 너무 안 오길래 걱정돼서 그래서 과감히 들어와 봤어.
그러니까
더 이상 여기 있으면 위험할 것 같아. 일단 길드로 돌아가자.
끄덕끄덕. <laughs> 죽을 뻔했으니까. 기록. 오.
그랬구나. 즉, 크리세리아가 말하기로는 루리리 악몽은 공간의 뒤틀림으로 오는 것이라고? 그리고 이대로라면 루리리뿐만 아니라 모든 포켓몬이 잠들어 버릴 거라고? 그렇게 말했다고?
응.
으아! 그게 큰일이라면 큰일이야 이건.
정말이라면이구나. <laughs>
무슨 수를 써야 돼?
저기 페라페는 알고 있어? 크레세리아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해도 소문이지만 말이야.
역시 우리 페 형님은 뭐든지 알고 있어.
듣기로는 크레세리아는 초승달 밤에 나타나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부드러운 빛으로 상대의 마음을 치유해준대.
그런 부드러운 인상으로는 보이지 않았는데.
또 크리세리아는 어둠을 물리치고 신비로운 힘이 있다고 전해지고 있어.
어둠을 물리치는 신비로운 힘이라.
가제! 아무튼 앞으로 이대로 놔두면 모든 포켓몬들이 잠들어 버린단 말이지. 그렇다면 어서 공간의 뒤틀림을 바로잡아야지. 가제 가제! 있잖아 피카츄. 공간의 뒤틀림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크레세리아가 뭔가 말하지 않았어?
뭐? 공간의 뒤틀림을 해결하는 방법?
왜 그렇게 놀라는 거야? 나 지금 혹시 이상한 걸 물어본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미안. 조금 이런저런 생각을 한 것뿐이야. 아, 그러니까 공간의 뒤틀림을 해결할 방법 말이지. <laughs> 그치. 말할 수 없지. 특별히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어.
그렇구나. 유감이네.
뭐, 아무튼 공간의 뒤틀림에 대해서 모두 함께 조사해보자. 그렇지 않으면 악몽이 퍼지는 것을 막을 수도 없을 테니까.
페라페. 네네, 길장님. 그럼 모두들 오늘은 해산한다. 그리고 내일부터 공간의 뒤틀림을 대해 각자 조사해주도록. 알았지비. 그럼 해산!
우와우와우, 오랜만에 보는군 이 달.
조금 전 길드에서 슬리프가 공간의 뒤틀림을 없애는 방법을 물었는데 나 순간적으로 거짓말 해버렸어. 왜냐면 공간의 뒤틀림을 없애는 유일한 방법이 우리가 사라지는 것이라고는 도저히 말할 수 없었어. 하지만 사실대로 말해야 했던 걸까? 저기 좌웅, 우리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가 없어지면 세계는 구원받는 걸까? 그렇다면 역시
피카츄!
모르겠어. 너무 생각해서 그런지 지쳐버렸어. 좌웅, 오늘은 이만 쉬자. 잠이 올 리가 있나?
잠이 오지 않다오. 피카츄는 벌써 잠든 걸까오? 그런데 공간의 뒤틀림의 원인이 우리들이라는 것은 알았지만 그 때문에 이 세계가 부서진다니 지금도 믿기지가 않다오. 처음엔 단지 꿈이라고 생각했는데 하지만 두 번째 꿈에서는 공간의 뒤틀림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어쩌면 사실일지 모른다고 생각하기 시작했다오. 그러고 보니 그 꿈을 꾼 다음 날 아침 분명 피카츄는
뭘 멍하게 있는 거야? 좌웅답지 않게. 힘내 좌웅. 평소보다 활기차... 왜지? 왜지?
그때 피카츄는 굉장히 기분이 좋아 보였지만 하지만 실은 피카츄도 나와 마찬가지로 크레세리아의 꿈을 꾼 게 틀림없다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활기차게 보였던 건 혹시 나도 똑같은 꿈을 꿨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서 기운을 북돋아주려고 했던 거다오. 그때 사실은 피카츄도 불안했을 텐데 말인다오. 그래도 그것보다 나를 걱정해줬다오. 루리리 악몽의 속에서 크레세리아에게 이야기를 듣고 기분이 상당히 가라앉았지만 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을 강하게 먹어야 한다오. 마음을 강하게, 마음을.
자주 보네. 응? 피카츄.
어라! 피카츄가 없다오. 밖에 있는 건가?
피카츄 설마 아, 다행이다. 안 좋은 생각하는 줄 알았네. 좌웅. 좌웅도 깬 거야? 나 저녁 잠이 안 와서.
저기 좌옹, 우리는 이 세계에 있어서는 안 되는 걸까? 시안의 탑에서 디아루가와 싸웠을 때 좌옹은 스스로 사라질 각오를 했었지. 만약 자신이 없어지더라도 세계를 구할 수만 있다면 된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런 거지. 그러면 이번에도 그렇게 해야 하는 걸까?
피카츄, 분명 나는 스스로 사라질 각오로 디아루가와 싸웠었어. 별의 정지를 막기 위해서 그때는 나 스스로 사라져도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번에도 그거와 같은 걸까? 뭔가 다른 느낌이 든다.
좌옹, 좌옹은 어떻게 생각해? 우리는 이 세계에서 없어져야만 하는 걸까? 모르겠어. 모른다는 말은 역시 좌옹도 우리가 없어져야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였구나. 그렇다면 묘한 느낌이 들어. 뭐? 왠지 묘한 느낌이 든다고? 어디가? 어디가 묘한 거야?
크리세리아의 말 말이다.
왜냐면은 너무 뜬금없잖아. 우리가 돌아오자마자 크리세리아가 온 것도 아니고 우리가 돌아오고 나서 한참 후에 왔잖아. 크리세리아의 말이 이상했어? 하지만 공간이 뒤틀리는 것은 우리들 탓이라고 빛의 샘에서도 들었었고 그 때문에 루리리도 악몽에서 깨어나지 않는 거라면 역시 믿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렇긴 해. 하지만 왠지 다른 느낌이, 무언가 다른 느낌이 든다. 그것이 뭔지 잘 생각해봐야겠어. 그래! 확실히 그때와는 달란다. 그때 나는 사라지는 것을 바란 것이 아니었어. 그것을 피카츄에게 설명해야 돼.
뭐? 다르다고? 뭐가 달라? 뭐? 시안의 탑에서 좌왕이 사라지는 걸 각오했을 때와 이번과는 약간 다르다고? 뭐? 시안의 탑에서는 역사를 바꾸는 것이 세계의 평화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었고 스스로 발에서 없어진 것이 아니라고? 게다가 이번에는 정작 우리가 사라진 후에 세계가 평화로워질지는 않을지는 아직 불확실하지 않냐고? 맞아. 아직은 불확실하다고 생각해. 하지만 좌옹은 미래에서 온 인간이고 나도 한번 미래로 갔다가 다시 이 세계로 돌아왔어. 그리고 그 영향으로 공간의 뒤틀림이 생겨버렸어. 우리가 역사를 바꿔버린 것은 분명 사실이야. 그렇다면 역시
피카츄,
어? 왜? 아침에다.
해가 떴다.
해가 떴네.
아름다운 아름다운 아침이다.
좌옹, 이 아침 해를 보니 생각났어. 나 여기서 아침 해를 보는 게 처음은 아니야. 처음 봤을 때는 나무돌이랑 함께였어. 아, 그때구나.
나무돌이랑?
우리가 미래에서 돌아왔을 때 처음으로 여기서 잠을 잤잖아? 그때 아침 해를 봤었어. 그리고 그때 나무돌이가 나에게 물었단 말이 지금 생각났어. 그 상황에서 그때 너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나조차도 포기하려 했었는데 그건 왜였지? 어째서 그렇게까지 마음을 강하게 먹을 수 있었지? 미래 세계에서 탈출할 때 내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게 나무돌이에게는 그게 이상했었나 봐. 그래서 나무돌이가 물었었어. 나도 어떻게 힘을 낼 수 있었는지는 몰랐었어. 하지만 생각하는 동안 조금 알게 된 것이 나도 잘 모르지만 그치만 아마도 좌옹이 곁에 있었을지도 몰라. 때문일지도 몰라. 좌옹이. 그래. 나는 좌옹과 함께였기 때문에 힘을 낼 수 있었어. 그때 그 사실을 겨우 알게 됐어. 그리고 나무돌이에게도 그렇게 대답했어. 환상의 대지에서 나무돌이와 헤어졌을 때. 이때구나. 이때 엄청 울었었는데. 피카츄라면 할 수 있어. 그때 나무돌이에게 부탁받았는데 나는 내가 부끄러워. 좌옹. 좌옹이 포기하지 않는다면 나도 포기하지 않을 거야.
피카츄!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직 분명 남아있을 거야. 우리가 없어지지 않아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반드시 있을 거야.
그래. 그래야 피카츄지용.
힘내자, 좌옹! 열심히 해서 반드시 돌파구를 찾아내자. 나는 저 피카츄의 긍정 파워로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되었잖아. 아, 맞다, 좌옹. 어렴풋 생각난 건데 전에 시간이 부서지라고 했었지. 그리고 이번에는 공간이 뒤틀리고 있었어. 시간이 부서지는 것과 공간의 뒤틀림 둘 다 나는 잘 모르는 일이지만, 하지만 그래서 그런지 이 두 개가 왠지 연관된 듯한 기분이 들어.
시간과 공간이 연관돼 있다고?
그리고 시간이 부서졌을 때 시안의 타입에서 대해서 라프라스가 잘 알고 있었어. 그렇다면 공간의 뒤틀림에 대해서도 라프라스라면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라프라스가? 하지만 하긴 라프라스라면 뭔가 알고 있어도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아.
역시 좌옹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좋아, 결정했어. 그럼 라프라스를 만나러 보자. 라프라스는 해안에 있을 거야. 빨리 해안으로 가자, 좌옹.
시간과 공간이네요. 확실히 그때 디아루가를 만나러 갔을 때는 좌옹과 피카츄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지만은 최선을 다하고 나서도 좌옹은 이 길밖에 없다고 선택해서 그 행동을 했지만 이번에는 아직 피카츄와 좌옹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하지 못했죠? 제 추측이지만은 크레세리아가 크레세리아가 아닌 듯한 느낌이 든단 말이죠. 아무래도 크레세리아를 직접 본 게 아니고 세 번 전부 다 꿈에서 만났으니까 아무래도 크레세리아를 가장한 어떤 포켓몬이 뒤에서 조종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 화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좌.